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 가운데서 풍성한 하나님의 축복과 함께하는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호수아를 계속 같이 공부하고 있는데요. 여호수아 14장의 내용입니다. 갈렙이 어디로 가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말하고 그 산지가 바로 이 헤브론입니다. 헤브론은 해발 927m, 예루살렘으로부터 한 30km 정도 떨어져 있는 고지대에 위치한 성읍으로 세계에서 아주 오래된 그런 성읍보다도 더 오래되었다는 그런 기록들이 있습니다. 여기 그림에 보면 사해가 있고 사해에서부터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이 헤브론이 있잖아요. 근데 사해는 해발 몇 미터일까요? 네, 기억은 안 나지만 해발보다 더 해수면보다 마이너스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927m 정도 되니까 거의 그 짧은 거리를 이 산 30km 정도 되는 사해에서 헤브론까지 거리가 30, 40km밖에 안 될 텐데 거기를 올라가려고 그러면 아주 가파르게 올라가게 되는 그런 지역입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있는 게 여기 에덴이 해발 몇 미터 정도 되죠? 한 400 되나요? 네, 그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울보다 훨씬 시원합니다. 그런데 이 헤브론은 저희가 사는 지역보다 더 높은 곳에 성읍이 이렇게 있습니다. 여기 사는 사람들은 아낙 자손들이라고 불렸는데 이 아낙 자손들은 거인으로 유명했고 힘센 사람들로 유명했습니다. 그리고 이 헤브론은 남부에 있는 이 가나안 족속들의 어떤 그 맏형격으로 아주 가장 강력한 그런 그 리더십이 있는 그런 성이었습니다.
이 헤브론은 또 이스라엘의 그 다윗이 왕으로 되었던 그런 곳이었고 여러 가지로 중요한 그런 교통의 요지였습니다. 이 헤브론이라고 하는 것도 그 말의 어원이 교통이라는 또는 연합이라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던 그런 도시였습니다. 그런데 이곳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남부 연합군과 싸워서 이겼고 헤브론 왕도 잡았었지만 7년이 지났어도 헤브론을 점령하지 못했어요. 그만큼 헤브론이 요사화돼 있고 주력 부대가 다 멸망당한 다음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흩어져서 전쟁을 하고 있었지만 다 점령을 못했습니다. 그 중에 힘든 지역 중에 하나가 어디요? 헤브론이었습니다. 근데 85세가 된 이 나이 많은 갈렙, 아마 이스라엘에서 서열 2위 정도 됐을 것 같아요. 나이로 보면 여호수아 다음 누구예요? 네, 갈렙이었는데 젊은 사람들 보고 하라고 한 것이 아니라 앞장서서 자기가 하나님의 약속의 땅인 그 헤브론을 나에게 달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래서 그날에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그날 언제예요? 40년 전에 정탐하러 왔던 그때 하나님의 약속, 내가 밟는 곳이 곧 누구의 땅이 되리라? 너의 땅이 되리라고 하신 그 말씀을 기억하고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이 갈렙의 기도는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내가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들을 내쫓을 것이다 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운명인가 섭리인가? 우리는 팔자를 얘기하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아이고 내 팔자야 그러잖아요. 그 팔자가 뭐나 했더니 그 주역에 나오는 내용이래요. 그래서 자기가 태어난 그 시간이 정해지면 그 사람의 뭐도 정해지는 거예요? 인생도 정해진다고 합니다. 그걸 뭐라고 그래요? 운명이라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팔자를 믿나요? <laughs> 네.
우리는 근데 하나님의 섭리라고 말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말하면서 이런 운명론에 갇혀 있을 수 있습니다. 아이고, 내 팔자야, 더 이상 뭘 기대하겠어요. 그저 내가 태어날 때부터 피할 수 없는 숙명인데 내가 어떻게 합니까? 다 하나님께서 하시겠지. 어떻게 보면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내 삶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그 말 속에는 뭐예요? 운명론에 갇혀서 사는 그런 신앙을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운명론 같은 생각은 우리를 감옥에 가둡니다. 네. 그 벼룩을 실험을 하잖아요. 벼룩은 자기의 몸에 아주 많은 만큼 이렇게 뛰어 오를 수 있는데 그 벼룩을 잡아서 유리천장을 만들어 놓으면 벼룩이 처음에는 거기에 막 부닥치다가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부닥치지 않을 만큼만 뛴대요. 그 다음에 유리를 치우면 그 다음에도 그만큼 뛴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꿈이 있어요. 내 속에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그리스도의 날에 이루시는 분이 하나님이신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과 재능과 사명이 있는데 하다가 좀 어려우면 어떻게 해요? 아, 이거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봐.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을 어떤 현상이나 환경에 이렇게 초점을 맞추면 하나님을 오해할 수 있습니다. 요나가 니느웨로 가라고 했는데 다시스로 가게 합니다. 욥바라는 항구에 갔는데 그때 마침 뭐가 있었어요? 다시스로 가는 배가 있었어요. 요나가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하나님은 분명히 어디로 가라? 니느웨로 가라고 그랬는데 그 요나서에 보면 그 마침이라는 단어가 있어요. 마침 어디로 가요? 다시스로 가요. 요나는 어떤 합리화를 했을까요? 아, 하나님께서 뭐예요? 여기 배를 준비하셨다. 뭐 결국 결과적으로 우리 보면 하나님께서 그 섭리 가운데 섭리가 계셨지만, 섭리 속에서 그 일들이 일어났지만 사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마음은 뭐예요?
다시스로 안 가고 니느웨로 가는 게 하나님의 진심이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신앙을 하면서 하나님의 진심을 찾아야 되는데 자꾸 현상만 봅니다. 그리고 그것을 뭐라고 그래요? 운명론적인 생각에 빠져서 그게 하나님의 섭리라고 핑계댈 때가 있어요. 요셉이 그 보디발의 아내가 유혹할 때 어쩔 수 없어. 이것도 뭐예요? 아, 운명이야. 그랬으면 창세기가 그렇게 쓰여지지 않았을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주변의 환경을 보고 그것을 하나님의 사인인가 아닌가를 분별하는 지혜가 필요한데 그 지혜는 어디에서 와야 돼요? 말씀에서 와야 돼요. 근데 신앙을 잘못하는 이런 운명론에 빠져 계신 분들이 뭐냐면, 뭐가 잘못되면 뭐예요? 재수 없어. 하나님의 뜻이 아닌가 봐. 이렇게 말합니다. 침례받은 다음에 침례 이후에 어려운 일이 더 있을까요? 없을까요? 제가 보니까 침례받은 다음에 어려운 일이 생길 가능성이 많더라고요. 그리고 많이 봤어요. 근데 그것을 하나님께서 주신 어떤 잘못된 선택을 하게 되는 그런 것이 아니고, 사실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은 누가 제일 싫어해요? 사단이 싫어해서 우리 주변에는 누가 있어요? 사단이 우리를 공격합니다. 그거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사람들도 사단에게 쓰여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우리를 가장 아프게 하는 사람들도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일 수 있는데, 그들 안에 있는 누가? 악한 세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현상만 보고 그 어떤 이게 하나님의 뜻인가, 내 운명인가, 섭리인가를 찾게 되면 큰 시험에 빠지게 됩니다. 하나님의 진심은 어디에 정확하게 기록되어 있어요? 말씀에 있어요. 그래서 말씀에 입각해서 보고 그 다음에 그 현상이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진짜 사인인가를 뭘 통해서 검증해야 돼요? 말씀을 통해서. 그래서 하나님의 본심과 하나님의 섭리를 알고 행동을 선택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셉은 그 시험이 왔을 때 어떻게 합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범죄할 수 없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뭘 분명히 알았어요? 하나님의 짐심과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이 운명을 쫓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쫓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되는데, 운명은 숙명론적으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가 어떻게 해요? 우리 모두를 다 다르게 창조하셨고 다른 꿈을 주셨고 다른 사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그것들을 우리 속에 그 일을 넣어주신 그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는 것을 알고 이 운명론적인 생각에서 벗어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믿음의 사람은 목표를 정하고 도전할 줄 압니다. 이 헨리 포드라는 사람이 자동차 회사를 디트로이트에 아주 크게 만들었죠. 근데 거기에 가면 이런 글이 있었습니다. 남편 포드는 믿음으로 꿈꾸는 자이고 아내는 믿음으로 기도하는 사람이었다. 그래서 포드가 그가 이루었던 것은 그가 꾸었던 꿈을 믿음으로 이루었고 아내도 그런 꿈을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하는 사람이었다는 것입니다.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기도하면서 믿음으로 도전한 사람들이 성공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우리도 그렇게 살아야 하고 그것을 이루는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현실로 바꾸는 것은 숙명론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를 믿고 믿음으로 전진하는 사람입니다. 갈렙은 그가 그에게 하셨던 하나님의 말씀, 뭐죠? 그 땅을 내게 주리라라고 했던 그 말씀을 85세가 되었을 때 어떻게 해요? 실천합니다. 헤브론은 어떤 땅이었을까요? 헤브론은 절대로 쉬운 땅이 아니었습니다.
환경이나 조건이 헤브론을 이렇게 쉽게 그렇게 좋은 데서 해서 내가 갖겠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다 작업해주고 하는 게 아니라 이제는 여호수아가 나이가 많고 그 다음에 그 큰 전쟁들은 다 끝났기 때문에 그 땅을 나눠주고 그 땅으로 갈 사람들이 어떻게 해요? 그 땅들을 정복하라고 이렇게 땅을 나누고 있는 상황에서 갈렙이 말합니다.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 우리는 어떤 믿음을 갖고 있는가? 그 믿음이라는 것이 환경과 조건이 될 때만 발현되는 것인가? 아니면 약속을 붙잡고 나가는 사람인가? 지혜로운 사람은, 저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지혜로운 사람은 싸울 때 적군이 더 세면 어떻게 해요? 화친하는 게 맞다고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지혜로운 사람, 또 순종하는 사람, 이 지혜로운 사람은 그런 것들을 상황을 파악할 줄 알아야 될까요? 뭘 알아야 될까요? 근데 믿음의 사람들은 또 뭐래요? 환경을 보지 말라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뭐가 맞나요? 갈렙과 여호수아를 보면 그들이 갔던 땅에서 그들이 파악한 것은 둘 다 똑같았나요? 12명의 정탐꾼들은 똑같은 말을 합니다. 그런데 뭐가 틀려요? 해석이 틀려요. 거기 기름진 땅 맞습니다. 거예요. 거기 참 산지가 멋있습니다. 너무너무 좋은 땅이에요. 그런데 한쪽은 그래서 우리는 못 가겠습니다. 왜요? 그렇게 좋은 땅에 센 사람들이 살기 때문에 못 하겠습니다. 근데 갈렙과 여호수아는 뭐예요? 똑같이 아, 그들 셉니다. 그런데 뭘 봤어요? 하나님을 봤어요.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다 문제가 있을 거예요. 어려움이 있을 거예요. 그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 우선 우리는 부지런히 뭘 해야 돼요? 지혜롭게 생각해야 됩니다. 그런데 항상 우리의 선택 전에 뭐가 있어야 될까요? 하나님의 말씀에 비춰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이고 플러스 알파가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돼요. 이 갈렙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 산지를 내게 주소서라고 말씀하시면서 뭐라고 말씀하시죠?
여호와께서 나와 함께 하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있어서 다른 사람들과 우리와의 다른 것은 뭘까요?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면. 우리는 환경과 조건보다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것을 따라가는 사람들이 진짜 믿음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지혜로워야 돼요. 상황을 잘 살필 수 있어야 돼요. 우리의 현실을 직시하는 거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것에서 끝나는 것은 그냥 일반적인 사람들이고 지혜로운 일반적인 사람들입니다. 하지만 거기에 믿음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들은 뭐가 더 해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더해줘야 돼요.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그것이 어떻게 해요? 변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갈렙은 그가 85세에 헤브론이라는 큰 성 앞에서 그 거인들과 함께 싸우기로 결심하고 전진하는 데 있어서 그가 바랐던 것은 뭐예요? 헤브론의 그 강력한 성이 아니었어요. 그리고 그가 거기에 사는 아낙 자손들이만 바라본 것이 아니었어요. 그들을 보았지만 그보다 더 큰 누가 있었어요? 하나님이 있었다는 사실을 잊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가 갖고 있는 문제들, 어려움들, 의사 선생님 말씀도 잘 듣고 그 다음에 우리가 알고 있는 여러 지혜를 잘 모아서 나의 상태와 나의 문제를 잘 파악하는 거 참 좋은 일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끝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거기서 뭘 더해야 돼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는 사람들이 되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이 모든 것을 어떻게 해요? 능히 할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 갈렙이 또 어떤 믿음의 사람이었냐면 겸손하고 질서 있던 사람입니다. 우리는 뜻이 좋고 목표가 좋으면 그 과정과 그런 것들을 무시하는 경향이 있어요. 특별히 믿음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아주 비매너적, 교양 없고 그 다음에 목적 지향적으로 나갈 수가 있어요. 갈렙은 하나님께서 갈렙에게 약속했던 그 약속을 믿고 그 헤브론을 공략하기로 하면서 누구에게 나갑니까? 여호수아에게 말합니다. 내게 주소서. 당신도. 그래서 갈렙은 자기가 충분히 존중받고 자기 나름대로 할 만큼 그런 존경받는 사람이었고 능력이 있는 사람이었고 또 여호수아와 어떻게 해요? 거의 비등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여호수아에게 무릎을 꿇었고 그에게 부탁을 하고 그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인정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뜻이니까 막 하시면 안 돼요. 하나님은 항상 뭐도 중요하게 보셔요? 과정도 중요하게 보셔요. 그 과정 속에는 뭐가 있을까요? 질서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존중이 있어야 되고 배려가 있어야 됩니다. 저는 기독교인들이 신문에 날 때마다 이렇게 얼굴이 창피해요. 무슨 절에 가서 뭘 한다고 그러고 거기서 고송방가하고 찬미가 부르는 거는 저는 우선 신앙인이기 전에 사람부터 안 된 것 같아요. 하나님도 사람을 강제하시나요? 네, 강제하지 않으셔요. 그래서 우리는 다른 사람들을 존중하고 배려하는 것들이, 우리 기독교는 사실 유일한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래서 다른 신들을 우리가 믿지는 않지만 그들이 신들이라고 믿는 것들이 잘못된 것은 알지만 그렇다고 그들을 면박 주거나 그들을 괴롭히거나 그렇게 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하나님도 항상 그렇게 하셨습니다. 예수님도 그가 로마의 권위를 인정했어요. 그래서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예모 있고 질서 있는 그런 신앙의 사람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네, 기도하고 오늘 말씀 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저희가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데 또 하나님 내 생각을 하나님의 뜻에 맞춰야 되는데 우리의 생각에 하나님의 뜻을 맞추려고 한 적이 없는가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과 합하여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놓여진 문제, 어려움들, 그런 환경과 조건을 보고 거기에 굴복하는 사람이 아니라 아버지, 저희 그런 모든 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살아계셔서 하나님의 편에 우리가 서게 되면 그 모든 것을 이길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갈렙과 같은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운명론적인, 숙명론적인 생각에 사로잡혀서 그 감옥에서 헤어나지 못하는 절망적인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내가 하나님의 약속을 이룰 수 있다는 그 믿음을 가지고 갈렙처럼 전진하는 믿음의 사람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으로 배려하고 하나님 갈렙처럼 다른 사람을 존중하고 질서대로 행하는 매너 있는 사람들 되도록 하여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 하나님께서 주시는 능력을 경험하는 기도하는 사람, 믿음의 사람, 약속을 붙드는 사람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기를 바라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